예, 바로 내일 오후 두 시 국회에서 여야 대표회담이 진행됩니다. 십일 년 만에 열리는 여야 대표회담인데, 자, 오늘 한동훈 대표가 당사에 출근하면서 이렇게 잠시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회담 준비 좀 잘 돼가세요? 잘하겠습니다.
국가 발전을 위한 어젠다, 민생과 관련한 부분, 물가, 금투세를 포함한 세제 개편 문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고 국회에서 다뤄야 될 법안과 예산과 관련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부 여당이다 보니까 대통령실하고 여당하고의 어떤 입장 차, 차라든가 그런 것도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네.
입장차가 아니라 조율.
조율. <laughs> 네.
예, 어, 서정욱 변호사님, 어, 대표회담 의제가 이제 어떻게 정확하게 올라갈지, 뭐 일부 지구당 부활 같은 것은 뭐 손쉽게 하, 어, 합의가 됐다고 하는데 다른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는 어떤 논의가 있을지, 일단 앞에 칠 분씩 전체 생중계하는 건 없는 일이 됐고 이재명 대표 칠 분, 한동훈 대표 칠 분씩 하는 것만 이제 생중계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 이재명 대표의 그럼 일 심 선고가 나오면 인정하시겠습니까? 라고 한동훈 대표가 생중계에서 얘기를 할지, 어, 뭐 의정 갈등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거 뭐 한동훈 대표는 책임 없습니까? 이런 직접적인 공격, 서로의 공격이 있을 걸로 예상하십니까?
뭐 저는 형식은 아주 좋다 봐요. 처음은 전부 다 생중계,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예.
칠 분씩 정말 이제 국민 앞에 하고 싶은 말 있잖아요. 공격도 하는 거. 그다음에 구십 분간 비공개. 이거 아주 방식은 좋다 봐요.
두 분들이 이제 말이 좀 많이 하시는 편들이기 때문에 칠 분보다는 더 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칠 분 약속은 지켜야죠.
예.
자, 근데 문제는요. 모든 회담은 이제 그 구동 존이입니다. 합의가 되는 거는 같은 거는 구해야 되지만 차이가 나는 거는 그대로 둬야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그 저는 한동훈 대표가 혹시나 성과를 내야 된다는 조급함에 잘못된 나쁜 합의를 하면 안 돼요.
나쁜 합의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대표적인 게 채상병 특검. 이거는 이제 끝내야 됩니다, 논란.
아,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는 논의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제
아니면 거절해야 된다.
어떤 특검인지 접어야죠.
아, 그래야 된다.
이미 공소가 대통령 핸드폰까지 압수했잖아요. 근데 나온 게 없어요. 임성근 사단장도 무혐의 송, 불송치예요. 그럼 상황 변화가 있죠? 그래서 이제 채상병 특검은 더 이상 여야 간의 논의 대상이 아니고 저는 이제 접어야 된다. 이래 보고요. 그다음에 이십오만 원 있죠?
예.
이것도 이게 합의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까?
예, 대통령은요. 정말 이게 윤석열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빚 사백조자 남겨놔고 고생합니다.
의무 지출만 늘지 재량 지출은 제로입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정말 허리띠 졸라매고 건전재정 후손들 위해 노력하는데 빚내가지고 얼마씩 주자? 어떤 형태로든 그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아까 어떤 형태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이재명 대표는 전 국민 이십오만 원이지만 한동훈 대표가 어렵게 사시는 분들 하위 삼십 퍼센트한테만 주는 걸로 합시다 라고 해서 덜컥 합의가 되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제 올릴 거 아닙니까? 그럼 윤 대통령은 거부권 행사하는 겁니까?
법이 아니잖아요. 당연히 안 받죠. 거부권이라기보다 이게 법률을 만들어 놓으면 거부권이고.
예.
아니 내 주머니에 한 십오조 있으면요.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어디 쓸까 고민하죠. 돈도 없는 사람이, 십 원도 없는 사람이 무슨 이게 어디 쓰고 누구 주고 이게 말이 돼요? 그 돈이 있어요? 빚내가 주자는 거 아닙니까? 빚내서 저는 이게 어떤 형태로든 이십오만 지급은 건전재정의 기조에 반한다.
예. 안 된다.
이래 봅니다.
예. 강성필 부위원장 보시기엔 내일 뭔가 합의가 있을 걸로 보세요?
네, 저는 뭐 어느 정도는 있을 걸로 보는데 어, 지금 뭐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뭐 사법 시스템에 승복하라는 내용을 방탄 취지 하지 말라는 취지로 회담 때 얘기한다고 하는 거는 저는 정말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왜냐하면 국민의힘에서 이번 회담에 의제를 두고 세 가지를 말했잖아요. 그중에 첫 번째가 정쟁 중단이에요.
예.
이게 정쟁 아닙니까? 사실 정쟁하자는 거죠. 그리고 국민 그 채해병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도 최근에 보면 국민의힘에서도 공수처를 비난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주당은 오래전부터 공수처를 신뢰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둘 다 공수처를 믿을 수 없으니까 특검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방금 서정욱 변호사님께서 이십오만 원 관련해 뭐 그거 지원하면 큰일 난다고 하셨는데요. 큰일 안 납니다. 지금 이번에도 대통령께서 그 소상공인과 관련된 대출을 사십 조나 약속을 하셨어요. 금리 낮춰가지고. 근데 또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집값이 이십, 이십 조 상승하니까 또 가계대출은 또 규제하다고 합니다. 이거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게 금투세도 저희가 조금 양보해야 되고 이십오만 원 민생 회복도 좀 양보를 해야지 뭔가가 이루어지지. 아니 자기만 좋은 거 다 하겠다라고 하면 그 합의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두 대표가 한 발자국씩은 좀 양보를 해서 좀 결과를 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오후 두 시에 시작이 되고요. 한 구십 분 정도 비공개 회동을 하면 한 네 시 정도에, 네 시 반 정도에는 양당 대변인, 배석했던 양당 대변인이 어떤 합의가 있었다, 어떤 내용이 오갔다 정도는 아마 브리핑을 해서 내일 이 시각 뉴스톱텐 시간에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 년 만에 만나는 회동이라고 하니까 뭔가 좋은 결과가 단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